아파트 하자 소송에서 기준도면은 어떤 걸로 할 것인가, 이게 예전에는 많이 쟁점이 됐죠. 최근에는 다 정리가 됐는데, 여하튼 착공도면이나 준공도면이냐, 왜냐하면 착공도면을 기준으로 할 때 수많은 설계상 변경이 있을 것이고, 이 설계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지 여부가 이제 불분명할 수도 있죠. 여기서 준공도면을 기준으로 하자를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최초로 정리된 대법원 판결입니다. 아파트 분양계약에서 분양자의 채무불이행이나 하자 담보 책임은 특약에 비춰 보유하거나 주택법상 건설 기준 등 통상 갖춰야 될 품질이나 성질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 하자로 인정된다. 설계 변경, 그러니까 착공도면 이후로 수많은 설계 변경이 이루어지고 그게 이제 적법하게 진행이 됐을 경우에 분양계약 당시 사업 승인도면이나 착공도면에 기재된 특정한 시공 내역과 시공 방법대로 시공할 것을 수분양자에게 제시 내지 설명하거나 분양 안내서 등 분양 광고나 견본주택 등을 통하여 그러한 내용을 별도로 표시했을 경우에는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파트 하자가 발생했는지 여부는 원칙적으로 준공도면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제가 이제 중간을 좀 빼고 했지만 중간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착공도면 이후로 수많은 변경, 설계 변경 절차가 있고, 그런 설계 변경 절차 자체가 거의 대부분 적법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준공도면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라고 판시하는 것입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